안녕하세요. 메이크잇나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 버스 정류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구성품들을 확인해 볼게요. 베이스 패널, 컨트롤 패널, 버스 정류장과 신호등, 센서 박스, USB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센서 박스를 확인해 볼게요. 에코보드, ESP32 보드, LED 3종, 조도 센서, 네오픽셀 19, OLED와 쉴드, 연결 부속품, 케이블선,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컨트롤 패널을 조립할 거예요. 지지대의 방향에 유의하며 조립하고 고무링을 끼워주세요. 나머지 지지대도 방향에 유의하며 조립합니다. 컨트롤 패널의 판과 지지대를 조립합니다. 고무링으로 고정시켜주세요. 에코보드 뒷면 insert 너트에는 스크래치 방지를 위한 스티커가 있어 제거하고 조립해야 합니다. USB 방향을 확인하고 끝까지 눌러 조립합니다. USB 방향을 유의하며 그림과 같이 고정하고 뒷면에서 볼트로 조입니다. 다음은 베이스 패널 조립입니다. 지지대를 방향에 유의하며 조립하고 고무링을 끼워주세요. 다음은 지지대와 베이스 패널을 조립합니다. 고무링을 끼워주세요. 정류장 조립에 앞서 정류장 구성품을 확인해주세요. 정류장 전면, 정류장 옆면 2개, 정류장 뒷면, 정류장 상판, 정류장 의자, 신호등, 신호등 받침이 있습니다. 다음은 신호등 조립입니다. 먼저 LED 3종의 선을 연결해주세요. LED 3종이 신호등 작은 홀에 들어오게 고정하고 볼트로 조립합니다. 받침대는 십자 형태로 조립합니다. 다음은 정류장 조립입니다. 먼저 정류장 버스 시간을 나타낼 OLED shield에 사선을 연결합니다. 정류장 뒷면에 쉴드를 조립하고 앞면에서 볼트로 조입니다.
쉴드의 핀에 맞게 OLED를 조립합니다. 다음은 정류장 상판 조립입니다. 먼저 조도 센서와 네오픽셀 19의 선을 연결합니다. 상판의 네오픽셀 19의 선을 큰 사각홀에 넣어줍니다. 다음 네오픽셀을 아래쪽을 보도록 조립하고 반대편에서 볼트로 조여줍니다. 조도 센서의 선도 먼저 작은 사각의 홀에 넣고 조도 센서는 네오픽셀과 반대로 위를 바라보게 조립합니다. 다음은 정류장 전면과 옆면 조립합니다. 고무링을 끼워주세요. 정류장 뒷면도 조립하고 고무링을 끼워주세요. 의자도 조립하고 고무링을 끼워주세요. 나머지 옆면도 조립하고 고무링을 끼워주세요. 다음 상판을 조립하기 전에 연결선들을 먼저 의자 뒤로 빼줍니다. 이후 상판을 조립하고 고무링을 끼웁니다. 베이스 패널에 튀어나온 부분이 위와 우측으로 향하도록 조립합니다. 선들은 가까운 홀에 넣어줍니다. 이후 베이스 패널과 정류장을 조립합니다. 신호등의 선들도 가까운 홀에 넣고 베이스 패널의 신호등을 조립합니다. 아래로 나온 선들을 우측 정리 홀에 다시 넣어줍니다. 컨트롤 패널과 베이스 패널을 퍼즐처럼 조립합니다. 이제 선을 연결해 볼 거예요. 자세한 선 연결은 교안을 참조하세요. 이제 다 만들어진 버스 정류장을 살펴볼까요? OLED에 버스 번호와 도착까지 남은 시간이 나오고 업데이트되면서 가장 빨리 오는 버스로 나와요. 정류장 위에는 어떻게 작동할까요? 어두워지니 정류장에 불이 들어오네요. 신호등에는 초록불이 들어오고 노란불이 잠깐 깜빡이더니 빨간불이 되네요. 그리곤 다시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스마트 버스 정류장은 스마트 모빌리티와 함께 연계되어 작동합니다. 신호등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면 도로에 불이 들어오며 모빌리티가 정지하게 되고 파란불과 도로에 불이 없어지면 다시 전진합니다. 이번 영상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은 버스 정류장의 신호등 제어와 정류장 조명 관리, 실시간으로 버스 정보를 알아보는 영상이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안에서 만나요.